대표님, 오늘 또 어디로 가세요?
어, 지금 이제 현장동으로 가는데 진동 연마기부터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동 연마기예요. 여기 있는 게 다. 근데 이거는 이제 진동 연마기 중에 삼백 리터 수동 타입, 수동.
진동 연마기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진동 연마기는 제품이 그, 어, 보통 비교적 큰 제품들, 그런 제품들의 버 제거나 광택, 뭐 스케일 제거 이런 거를 해주는 게 진동 연마기입니다. 진동 연마기는 진동 모다를, 진동 모다가 있고 진동 모다에 달린 밸런스 웨이트, 즉 추를 이용해서 진동을 일으켜 자전과 공전을 일으켜서 연마하는 거죠. 이게 전기차 부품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아, 아 정말요?
예, 예, 전기차, 전기차 부품.
아, 전기차 어떤 거?
전기차 이제 엔진이 없으니까 배터리 같은 것도 뭐 전기장치 같은 거 고정하는 장치, 그런 걸 이제 많이 진동력을 많이 쓰고, 그 다음에 뭐 프레스 부품, 뭐 다양합니다.
네. 네네.
한번 이걸 한번 보시죠. 이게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자전과 공전을 일으키면서 연마가 되는 거죠.
대표님, 이 안에 돌 같은 게 있는데 이게 뭐예요?
아, 이거는 바렐 연마석의 일종으로 절삭용도 있고 광택용도 있고 사이즈별로 뭐 한 백오십 가지 이상 됩니다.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마찰에 의해서 제품의 면을 연마하는 거죠.
하나 만드는데 얼마나 걸려요?
여기는 이제 제품마다, 이거는 수동 타입인데 용량마다 제품 들어가는 양이 다 틀리는데 이게 삼백 리터예요. 삼백 리터에는 이만한 제품들이 한 오백 개 들어갑니다. 오백 개 들어가서 한 삼, 사십 분 만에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거는 이제 반자동 타입입니다. 반자동. 똑같은 이제, 에, 연마기인데 반자동이라 그래서 연마가 완료되면 제품이 이리 밖으로 나와요. 저거는 수동 타입이라 제품을 사람이 손으로 꺼내야 되지만 이거는 제품을, 제품이 시간 되면 자, 나와요. 연마석은 다시 안으로 들어가고.
이건 어떤 제품이에요?
이것도 <laughs> 자동차 부품입니다.
어, 어,
어, 전기 자동차 부품. 연마석은 이제 이게 에, 바렐 연마석의 일종인데, 이제 연마석 종류가 다양, 모양별로 모양 있고 거칠기도 틀리고 바꿔서 하는 거죠.
그 제품의 거예요?
제품마다. 제품마다 뭐 사이즈하고 거칠기 뭐 이런 걸 다양하게 제품마다 특성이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 그게 일종의 바렐 연마의 노하우죠. 노하우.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은 이제 선택하기가 좀 어렵죠. 저희들은 전문가니까 딱 제품 보면은 한 몇 가지로 압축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것도 이제 절삭용 연마석, 광택용 연마석. 이건 광낼 때 쓰는 거죠. 미세절삭용 연마석. 연마석 단계가 절삭용, 그 다음에 중절삭용, 그 다음에 미세절삭용, 광택용 이렇게 있는 거예요. 거칠기가. 그래서 이거는 미세절삭용.
미세 절단.
이제 미세절삭용은 좀 고운 거죠. 그래서 이것도 모양, 사이즈 뭐 이런 거 다 다양하게 있는 거죠.